자, 고기는 완성입니다. 베리 가져갈게요.
남편이랑 다시 온 적도.
코스코 앞에 길을 딸하고 밥 마실러 코스코 왔어요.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블루베리 포도도 하나 가져갈게요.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후지사과도 하나 가져갈게요. 7불 49. 아, 그리고 아까?
Cast iron skillet.
네, 그렇답니다. 자, 김치찌개 끓이기 위해서 김치도 하나 사갈게요. 우리 딸이 좋아하는 smoked salmon도 하나 사갈게요. 이거 괜찮아요. 맛있더라고요. 카트가 차기 시작했어. 우리 식구들 좋아하는 두부도 하나 가져갈게요. 우리 아이들과 남편이 끊지 못하는 소다도 하나 가져갑니다. 우리 아들을 위해 이 불실 식빵 하나 가져갈게요. 우리 딸이 원하는 프로틴 바도 하나 가져갑니다. 24불 99.
6:39.
오늘 장보기 130불 71. 아빠가 없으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과일도 너무 없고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과일 떨어졌는데 없다는 말도 못하고 그랬던 것 같아. 엄마가 과일을 안 먹으니까 장 볼 때 과일을 안 사서 지금 과일 사러 와가지고 또 오늘 남편이 없으니 130불 쓰고 가네요. 이번 주에 지금 <laughs> 아니 이번 달 나 진짜 이 엔겔 지수가 엄청 높을 것 같아 내 카드에.
어쩔 수 없는 거지.
근데 지금 또 브로콜리는 코스코에서 사면 너무 많아가지고 또 홀푸드를 가고 있습니다. 브로콜리 하나 사러. <laughs> 아, 코스코 앞에 길에 길 공사를 해서 길이 막혔어요. 그래서 홀푸드를 못 가고 자, 브로콜리 사러 벨레어 왔습니다. 이제 뭐야, 할로윈 지났다고. 할로윈 하기가 지나기도 전부터 크리스마스였지만 크리스마스 시즌을 코스코는 너무 예쁘네요. 어딜 가도 이런 크리스마스네요. 이거 뭐 사러 왔는데 왜 이걸 샀냐? 브로콜리. 브로콜리를 사러 왔습니다.
Alphabetically.
자, 이렇게 브로콜리 사가지고 368 사서 갑니다.
3, 68. Scan your card for something extra. Key in.
오늘도 남편의 놀이터에 이게 대추나무가 왜 이렇게 됐죠? <laughs> 아니, 우리 신랑 가지치기를 한다더니 이거는 가지치기를 한 것인지 도대체 나무를 죽인 것인지. Oh my god. 이래가지고 이게 내년에 대추가 열릴까요? 자, 오늘 lunch는 굽네 치킨 그거 한번 해보려고요. 인터넷에서 찾았거든요. 제가 이 치킨을 저는 좀 사다 놓은 지가 좀 돼서 핏기가 있어서 한번 헹구고 물 좀 빼줬어요. 자, 이제 양념을 해줄게요. 카레가루 하나, 부침가루 하나, 고춧가루 하나, 파슬리 하나. 저는 집에 있는 이 마른 파슬리 가루 이거 넣었어요. 파슬리 하나, 마늘 하나. 이렇게 다 넣으셨으면 이거를 이제 믹스하세요. 자, 이렇게 다 믹스했고요. 이거를 에어프라이어에 200도에 15분 정도 구워줄게요. 에어프라이어 다 넣었어요. 그리고 이 오일 스프레이를 뿌려줍니다. 어때? 한번 잘라봐, 진아, 가위로. 속에 익었나?
가위가 있었어.
아니, 집게를 집어가지고 봐야지 그 속이 익었나 보이는 거 아니야? 보여줘봐. 익은 거 같아.
I think so.
익었네. 한번 꺼내서 한번 먹어보자. 그 접시에 담아봐. 이 소스는 마요네즈, 스리라차, 그 다음에 마늘 조금, 뭐 넣었지 내가? 올리고당 조금 그렇게 넣었어요. 어떠십니까? 맛이?
음, 맛있네.
응? 맛있어? 싱겁지 않고?
조금 싱거운 것 같아요.
살짝? 그 소스 한번 찍어서 먹어봐봐.
이거 이렇게 그냥 찍어?
응. 그럼 찍어 그거 뭐 얼마 안 되는 우리만 먹는 거지.
음,
소스 찍으니까 더 나아?
맛있네.
성공이네. 여러분, 이 소스 꼭 만들어서 드세요. 이거 찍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laughs> 우리 딸 말로는 케인즈 소스 같다는데 이 여기 캘리포니아에서 유명한 치킨 체인점 너무 괜찮아요. 들어간 게 마요네즈, 스리라차, 올리고당, 그리고 저는 마늘을 조금 넣었어요. 그 톡 쏘는 맛이 나서 훨씬 괜찮습니다. 또 우리 딸내미는 북엇국을 drinking 하고 계시네요.
해장.
네, 해장하십니다. 술도 안 드시고 해장하십니다.
음.
자, 한번 꼭 해 드세요. 괜찮아요. 맛있습니다.
자, 오, 잘 끓고 있어요. 이제 조금 졸여주면 될 것 같아요. 국물만 좀 살짝 졸여주면. 자, 저는 이렇게 저녁 준비 완성입니다. 자, 오늘도 간단하게 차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Good morning. 오늘은 필라테스 운동하러 왔어요. 제가 일주일에 2번 하는 운동인데 <laughs> 선생님이 한국 가셔서 한 3주 쉬었다가 지금 오셨다 그래서 지금 운동 왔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많아야 뭐 부자라는데 뭐 1억을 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저도 1억을 벌기 위해 요즘 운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돈은 못 벌어도 근육은 만들어서 1억을 만드는 걸로. <laughs> 그럼 저는 열심히 1억 만들고 오겠습니다. 운동을 갔다 왔는데 지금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고기 구우려고 고기 잘랐고 야채 잘랐습니다. 저희 그 무쇠팬 산 거에다가 구워보려고요. 지금 불을 켜놨는데 불 조절을 제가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가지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르는 고기를 다 올리고 잘 되는 건지 아시겠네? 네, 맞죠? 맞게 되겠습니다. 자, 고기는 완성입니다. 팬에다가 야채 볶을게요. 자, 스테이크하고 야채 볶음 완성이에요. 맛있는데? 진짜로 그 무쇠팬에다 하니까 맛있네요. 팬 온도가 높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일반 프라이팬에다 한 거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저 코스코에서 20불 주고 샀는데 너무 괜찮은데요? 이 팬이? 추천합니다, 여러분. 비싸지 않고 20불의 행복이네요. 이제 어머니 아버지 런치를 해야 되는데 런치를 뭐 할까 고민을 하다가 오리올지 빵 사온 거고 프렌치 토스트 해서 사실 이게 브런치인데 <laughs> 저희는 런치 먹습니다. 프렌치 토스트에서 드리려고. 계란에 맛소금, 색깔 내려고 파슬리, 이렇게 해서 빵을 적셔서 그 팬에다 구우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이렇게 간단하게 숲과 프렌치 토스트 이걸로 lunch를 간단하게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올려주겠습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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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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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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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아주 잘 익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진짜 간단하게 lunch를 차렸어요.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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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아버지 빵 했는데 맨날 똑같은 밥만 드리는 것 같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나? 어머니 안 드셔. 안 드셔, 안 드셔. 이거는 소스인데 심심하면 이거 찍어주세요. 빵 어때요? 아버지 별로야? 계란말이.
예, 그래서 뭐
계란말이가 뭐 별거예요. 맨날 하는 계란말이. 이거 어머니가 잘라놓은 과일. 아침에 어머니가 준비한 거 이거. 드세요. 자, 엄마 아버지 런치 차려드리고 이제 저희는 모델하우스를 갑니다. 얼마 만에 가는 모델하우스인가? <laughs> 오래됐지.
그랬나?
나는 모델하우스 가는 게
몇 달 전에 간 게 아닌가? 그때.
그때 우리 막 헤매다가 못 보고 왔잖아.
어, 아,
못 찾아가지고. 난 모델하우스 가는 게 좋더라고. 보고 있으면 좀 행복해. 요즘 그 floor plan의 트렌드가 어떤지, 집 인테리어는 어떻게 해놨는지 내가 할 수는 없지만 <laughs> 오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모델하우스 투어.
엄마가 맨날 거기 관계자를 그래. 이런 사람한테 하는 말이 뭔지 알아?
뭐?
거기 항상 보면 다시 오피스 들어가잖아. 그러면 물어봐. 뭐 어떻게 생각하냐, 뭐, 항상, I come back with my husband.
남편하고 다시 온다고? <laughs> 아니, husband하고 와야지.
근데 husband를 한 번도 온 적이 없어.
husband은 관심이 없어. <laughs> 나만 관심 있어, 우리 집은.
한 번도 남편이랑 다시 온 적도 없고, 간 적도 없고, 남편이랑 집을 산다고 상의를 한 적도 없고.
나 온 적이 없어. 근데 집을 살려면 남편의 그게 있어야 되니까. 그 내 말이 맞잖아.
아, 뭐, 그건 그런데.
근데 우리 집 남편이 관심이 없어서 문제인 거지.
나도, 아씨, 나도 나이 들면 술 써먹으려고 했는데.
너랑,
문제는 남편이랑 같이 나온 거 없네. 남편이랑 같이 나왔는데, 내 husband한테 물어보고 올게.
아,
그러면,
<laughs> 아니, 남편하고 같이 다니면서 보고 집을 사는 게 좋은 거지.
그치. 아니, 뭐, 그런데. 재미로 보러 나갈 때 하는 소리지.
하여튼 오늘 살 수 있는 집? No. 살고 싶은 집? Yes. 보러 갑니다.
할 수는 없지.
<laughs> 기대하세요. 어떤 집이 있을까 궁금하네요.